구리역 근처에 다세대 주택 하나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또 갈매동에 오피스를 하나 가지고 계시는데 이 둘 중에 하나는 좀 매도를 해야겠다 생각하고 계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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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알겠습니다. 어떤 걸 좀 매도해야 그나마 조금 더 투자 수익이 높아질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네. 네. 네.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구리역 쪽에 있는 빌라는 크기가 어느 정도 크기인가요?
네. 28평이고 지분이 19평인가 그래요.
연립이에요?
네, 연립이에요.
아, 그렇죠.
네.
연립이죠. 연립.
네.
자, 일단 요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아마 땅 지분이 크니까 여기에 재건축이 되면은 그래도 얘가 훨씬 더 좋아지지 않겠느냐 하는 기대감, 그것 때문에 얘를 갖고 있을 거예요.
네. 네. 네네. 네네.
저도 그렇게 되기만 된다면 이거는 보유를 해야 돼요.
네.
그런데 된다 안 된다는 저도 몰라요.
네. 네.
왜 그러냐면은 연립은 동이 몇 개예요?
네. 두 동이에요.
두 동이에요.
네.
요 작은 두 동을 가지고 재건축을 하겠다고 했었을 때 이름 있는 메이커 회사들이 들어와서 하질 않아요.
네. 네. 네.
서울 시내도 그런 데가 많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본인들은 하고 싶은데 하자고 해도 사업성이나 기타 등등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아. 네.
단지가 엄청나게 커도 이게 정말 정말 큰 단지가 아니면은 이 기업들이 잘 와서 공사를 하려고 하질 않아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돈을 빌려야 공사하고 뭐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네.
그런 측면에서 물건에 대한 그런 기대감은 분명히 존재하는데 저도 자신이 없다.
네.
이거는 어떻게 진짜로 개발이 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면은 요거는 보유지만 그렇지 않고 제가 부동산 들어온 지 20년인데 20년 전부터 이런 거를 갖고 있는 사람 아직도 안 된 사람 천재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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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그거는 좀 개인적으로 좀 고민을 좀 더 해봐라. 여기가 개발이 진짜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아, 네.
안 된다면 이건 정리예요.
네.
그렇게 정리를 하고요.
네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갈매동이 오피스예요.
네.
왜 여기 오피스를 샀을까요?
임대 목적으로 한 거죠. 수익을 보려고.
아니, 임대 목적인데 왜 이 지역이냐 이거지.
네.
오피스는 사무실이잖아요.
네네. 업무용.
사무실이면은 직장이 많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아, 네.
갈매동이 여기가 갈매지구가 직장이 많냐 이거지.
아, 네네.
얼마 주고 분양을 했죠?
1억 8,700이요.
1억 8천인데
8평. 네.
지금 언제 입주해요?
지금 입주해요.
아, 입주 중이에요.
네네.
지금 월세 얼마 정도 놓던가요?
500에 40 정도요?
500에 40이면은요.
네.
아, 저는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 1억 5천 정도만 가지고 있어도
네.
경기권에 가면은 저는 월 80만 원 월세를 만들어줘요.
아, 네.
대출 없이도.
네네.
이 정도도 이 정도인데 지금 1억 9천, 1억 8천 이렇게 해갖고 40만 원 나오잖아요.
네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매매가가 1억에서 1억 2천 수준이에요.
아, 네.
그럼 이거는 분양을 잘못 받았다는 거예요.
네.
시청자님이 잘 판단하세요.
네.
구리의 거는 개발이라는 것이 정말로 기대치가 있다면 가는데 그게 정말 꼼꼼하게 잘 생각해보고 어렵다면 그것도 큰 미래는 없다.
네. 네. 네.
여기 누가 살아요?
세입자 세 줬어요, 임대.
아, 그렇군요.
임대.
묶여있는 돈이 얼마일지라도 여기에 이 정도 돈이 묶이는 것이 맞나 안 맞나를 본인이 판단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
네.
그게 묶여도 되겠다 하면 요거는 가져가고요.
네. 어.
저거는 얘하고 관계없이 오피스는 손실을 볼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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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1억 8천에가 40만 원인데 누가 사겠어요? 팔려고 하면 아무도 안 살 것 같아요.
네. 뭐 작년에는 1070이라서 그걸 한 건데.
아니, 그거는 1070, 아, 작년에 입주했어요? 아니잖아요.
작년에 계약을 한 거예요.
아니, 그거는 처음에 분양을 하면서 분양 사무실에서 이렇게 이렇게 예상합니다 하던 거고요.
근데 올해 새로 진 거라. 네. 네네.
거기는 아무래도 뭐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일부 거품이 끼어 있을 수도 있죠.
네. 아, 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건 투자자들이 알아서 해야 될 일이죠.
네.
네.
저도 처음이라서 그게.
그렇군요.
<laughs> 네.
여하튼 제가 늘 얘기지만 제발 앉아서 의사결정하지 말고 아까 얘기했듯이 제 세미나 같은 거 오셔서 좀 듣고 상담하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네. 네. 네네. 아, 네네.
이 방송으로 하는 건 한계가 있어요.
네. 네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오피스 계약하시기 전에 상담을 받았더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조금은 아쉬운 내용이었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미래 계획 세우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나가고 있는 무료 상담 전화 저희 언제나 열어두고 있으니까 전문가의 도움 필요하시다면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그리고 정말 이 방송 시간은 언제나 시간적인 제약이 있어서 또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다 알고 상담드리기가 어려워서 직접 만나서 또 다양한 이야기 나눠볼 수 있는 무료 세미나 시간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동백 대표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시간인데요. 대표님 다시 한번 세미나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매주 금요일 날, 토요일 날, 내일 모레 합니다. 매주입니다. 금요일 날, 토요일 날 1시 사전 예약을 하시고요. 자, 내년 부동산 시장 점검을 합니다. 첫 번째 점검이 세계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가. 거기에 따라서 금리가 어떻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부동산이 어떻게 되고 미국 대선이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재선이 되었을 때 예상되는 세계 흐름, 하버드대에 있는 교수, 케네디 교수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울러서 짐 로저스라는 유명한 투자회사의 회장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전달하고 싶은지 그분이 하신 이야기도 같이 전달하면서, 세 번째, 우리 사회는 급격한 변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인구하고 기후가 우리가 생각했던 세상하고는 전혀 다른 형태로 지금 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내년에는 이것도 같이 짚어봅니다. 그래서 내년에 부동산 시장 전망을 최종적으로 하고요. 최종적으로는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투자 방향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 이전에 우리 투자자들이 지금까지 해온 잘못된 투자 형태, 왜 이러한 의사결정을 했고 이러한 투자를 했고 이렇게 잘못됐는지에 대해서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점검을 하시고 추후에는 어떤 투자 형태에 대해서는 잘못된 형태에서 좀 벗어나서 투자를 해야 된다. 그런 형태로 미래 설계를 가는 투자 방향을 설정하는 것까지 세미나를 합니다. 그래서 세미나는 반드시 예약을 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무료 세미나고요.